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 진행의 아나운서 김세진입니다. 윌리엄 프레데릭 홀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위대한 사람은 없다. 단지 평범한 사람들이 일어나 맞서는 위대한 도전이 있을 뿐이다. 오늘 파워 인터뷰에서는 위대한 도전을 이어나가는 청년들의 공간, 창원 이음몰을 소개합니다. 창원시 마산 회원구에 위치한 회성종합시장. 조용하기만 하던 이곳 2층 빈점포에 청년 상인들이 터를 잡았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전통시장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으로 선발된 5명의 청년상인은 재단법인 창원시 상권활성화재단의 지원을 받아 첫 창업에 도전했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잇는다는 뜻의 창원 이음몰이란 이름 아래 상생의 길을 걷겠다는 5명의 청년 상인. 오늘 파워 인터뷰에서는 회성종합시장 창원 이음몰의 주인공 5인 5색 청년 상인들을 소개합니다. 네, 먼저 이음몰을 소개해줄 재단법인 창원시 상권활성화재단 청년상인 창업지원팀 신혜 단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난 1일 입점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돌입했는데요. 요즘 분위기 어떻습니까?
일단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제 12월 1일 개점을 시점으로 이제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회성종합시장에서 청년상인이 이렇게 활동을 시작한다는 걸 알리기 시작했고요. 또 많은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청년상인이 회성종합시장에 활동하고 있다는 게 입에서 입으로 통해져서 많이 알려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네, 요즘 관심이 뜨겁던데요. 먼저 명칭부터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창원 이음몰, 어떤 공간으로 거듭나기 위한 이름입니까?
사람과 사람을 잇는 공간, 꼭 굳이 오프라인의 공간뿐만 아니라 온라인상의 사이버 공간에서도 여러분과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적정한 가격에 좋은 물건을 사고 싶은 소비자의 마음과 그리고 친절하고 정성을 다하는 우리 청년 상인의 마음이 이어져서 사이버 공간에서도 또 오프라인 시장 공간에서도 이렇게 만나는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 창원 이음몰이라는 이름을 정했습니다.
네, 공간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을 잇는 일, 참 쉽고도 어려운 일 같은데요. 이런 공간이 창원 이음몰 사업을 시행하게 된 배경, 자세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회성종합시장, 그러니까 전통시장 안에서 청년 상인을 모집한 후에 그 청년 상인에게 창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 전통시장 청년상인 창업지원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의 사업이고요. 중소벤처기업부 산하에 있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그리고 창원시 회성종합시장 번영회, 이렇게 창원시가 함께 협약을 체결하고요. 저희가 6월 말부터 공식적으로 청년상인을 모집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청년상인은 청년이라고 하면 저희가 지금 나이 기준을 19살부터 45세까지, 19세에서 45세까지의 청년을 모집해서 또 이 전통시장에서 점포를 운영하면서 창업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창업 교육도 시켜드리고요.
네. 네.
그 무엇보다 창업을 할 수 있는 점포가 제공돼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회성종합시장의 특징을 살려 보증금이나 임대료가 없이 관리비만 내고 이렇게 점포 운영을 할 수 있게끔 청년상인들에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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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이번에 개점하게 된 점포가 총 몇 곳입니까?
5곳입니다.
네, 어떤 점포들이 입점했죠?
대기업에 조리장을 하던 세 분의 친구분들이 또 반찬 배달 사업을 하겠다고 저희 시장에 들어오신 라온푸드 반찬 배달업을 하는 팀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1인 가구를 위한 냉동생선 다 조리되어 그러니까 프라이팬에 올려서 금방 굽기만 하면 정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포장된 그 냉동생선을 판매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번에 창원시에 있는 250개 나들가게에 그 PB 상품으로 들어갈 신마산 아구포까지 개발하고 있는 저 윤PCN이라는 점포도 있고요.
네. 네.
또 이게 저 조물랑 놀이터라고 토탈 공예, 재활용 공예라고 하나요?
네.
업사이클링을 이용한 그런 공예, 뭐 아동 요리 체험, 여러 가지 체험 사업을 할 수 있는 조물랑 놀이터도 입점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앙금 떡 케이크나 찹쌀 구움떡 같은 그런 떡이나 또 빵 같은 걸 만들고 있는 맛있는 선물, 그리고 샌드위치하고 과일 도시락을 배달하고 있는 아토박스가 입점하고 있습니다.
기존에서 창원시에서 운영했던 청춘 바보몰과는 좀 다른 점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청춘 바보몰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음식을 판매하는 것이 주력이었고요.
네.
또 고객이 직접 찾아가서 그 공간에서 뭔가를 음식을 먹고 만남을 갖고 이런 공간이었다고 하면, 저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그러니까 택배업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전자상거래를 하는 것을 조금 위주로 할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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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회성시장은 아주 20년 이상이나 이렇게 시장으로서의 역할들을 잘 못하고 이렇게 찾는 분들이 좀 드물었던 시장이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저희 청년상인 창원 이음몰을 통해서 인지도가 조금 향상되리라고 기대하지만 아무래도 청년상인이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온라인 위주의 판매 그리고 택배 위주의 판매를 조금 주력해 볼 생각이고요.
네. 네. 네.
또 그 인지도가 조금 상승하는 그런 기세를 타서 이제 오프라인에서 또 고객들을 만나는 그런 공간으로도 활용해 볼 생각입니다.
네. 네, 그런 점들을 기존 청춘 바보몰과는 좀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런데 이 청년몰인 만큼 사업자를 선정할 때 배달, 주문 사업 이외에도 다른 부분들도 많이 고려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좀 선정했습니까?
청년이라고 하면 가장 취약한 것이 자신이 사회 경험이 조금 부족했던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참 운이 좋게도 저희 회성종합시장에 입점하게 된 5명의 청년 상인들은 나름 자기가 사회에서의 경험들을 그 창업으로 연결한 케이스가 참 많습니다.
네.
많은 부분에서 다른 청년들 또 그 외 점포를 운영하고 계신 상인들보다 나름 경쟁력을 갖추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창업으로는 다들 첫 도전이시지만 기반을 워낙 잘 갖추고 계셔서 앞으로가 조금 더 기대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 전 과정이 만만치 않았을 것 같습니다. 창업이란 게 참 도전하기 쉽지 않은 분야잖아요. 이 순조로운 창업 성공을 위해서 창원시 상권활성화재단에서 여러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과정이 지원됐습니까?
일단 저희가 공통교육이라는 걸 운영했습니다.
네.
그래서 입점하기 전에 그 온라인으로 이미 이제 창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 공부를 했고요.
네.
또 이게 창업 CEO 아카데미라고 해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운영하는 그 아카데미에 저희가 다 참여를 해서 저희 입점하는 청년들이 다 이수를 하고요.
네. 오.
기본적인 교육들, 소양들을 조금 갖추고 입점하기 전에 또 저희가 체험 점포 사업이라고 해서 국화축제 때 저희가 홍보 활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국화축제 15일 기간 동안 매일 청년 상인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나가서 자기 점포를 소개한다거나 홍보하는 일을 꾸준히 했었고요.
네. 네. 네.
이제 그걸 바탕으로 이제 12월 1일 날 이제 정말 점포가 다 완비돼서 이렇게 입점할 수 있게 됐고, 또 이제 12월에는 저희가 이제 온라인으로도 그 모바일 앱을 이렇게 구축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SNS를 통해서 온라인 판매를 또 많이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청년 상인을 위해서 SNS 블로그 관리라든가 전자상거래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교육들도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 사업 기간이 2018년 6월까지죠. 이 기간이 끝난 이후에는 어떻게 운영이 되는 겁니까?
네, 청년상인 스스로가 자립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조력자로서 제가 옆에서 또 청년상인을 열심히 돕겠지만 이 사업이 끝난 이후에 스스로 자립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요.
네.
저희 청년상인회라고 해서 회성종합시장에서 상인회라는 이름으로 정기적으로 회의하고 또 홍보나 마케팅을 같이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모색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창원 이음몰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공동 브랜드 개발, 홍보 마케팅을 진행할 수 있게끔 저희 협동조합을 설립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5명의 청년 상인이 모여서 협동조합을 설립하고 그리고 국가에서 지원하는 공동 브랜드 홍보 마케팅 사업에 좀 지원 신청해서 또 사업비를 좀 받을 수 있다고 하면 여러 가지 다양한 홍보 마케팅 사업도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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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앞으로도 사랑받는 점포로 거듭나기 위해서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입점한 청년 상인 5분 가운데 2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어떤 점포를 입점하게 되셨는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재활용품을 활용한 토탈 공예라는 조무락 놀이터 진미연입니다.
네, 저는 냉동생선에 진공 포장하여 판매하고 있는 윤피씨엔 대표이사 송민철입니다.
청년몰 사업에 지원할 당시엔 어떤 점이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일단 청년몰이라면 다 같이 모여서 한다는 거, 저 혼자가 아니라는 거, 그게 최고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네. 네.
왜냐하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기 때문에 저 혼자 하면 원래 혼자는 힘들잖아요.
네.
뭐든지 가게도 가구 가게가 한꺼번에 있듯이 음식 가게가 한꺼번에 있든지 저희들은 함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분 현재 어떤 아이템으로 창업하게 되셨는지 직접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저는 제가 작년 여름방학 때 아르바이트 했던 그 냉동회사에서 그 회사가 도매가로 매우 저렴하게 제품을 들여온다는 걸 제가 보고 이것을 제가 소포장하여서 1인 가구나 또는 일반 가정에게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제공할 수 있겠다고 생각 들어서 제가 이것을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이제 저희 아들이 2명 있는데 집에 이제 애들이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활용하면 되게 좋겠구나.
네.
그런 생각에 이제 재활용용품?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이거를 활용하다 보니 이제 또 새로운 작품을 만들게 되더라고요. 제가 미술 전공이다 보니까 엄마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어?
네.
이렇게 얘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렴한 가격에 아트도 쉽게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이제 아, 조무락 조무락 제 공예를 한번 해보자.
네.
돈 들여서 하니까 너무 비싸더라.
네.
엄마들이 하는 말씀들이 뭐 한 개 배우려니까 30만 원, 40만 원 넘더라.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집에 있는 거 가져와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구나.
네. 네.
그래서 저는 이걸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개점식은 지난 1일 있었지만 운영은 이전부터 되어왔죠. 창업에 대한 노하우 혹은 창업 준비에 대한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저는 제가 사회적 경험이 아직 적어서 그런 거는 제가 아직 경험하지 못했지만 제가 그 냉동회사를 알바하면서 그 회사 사장님께서 나중에 네가 창업했을 때 값이 저렴한 것도 중요하지만 제품이 안전하고 또 제품의 질이 좋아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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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에 기본으로 하고 충실하게 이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창업하기 위해서는 저는 참 많이 배웠는데 뭘 이렇게 돈을 많이 들인다기보다는 요즘에는 참 많이 열려 있습니다.
네.
국가에서 많이 가르쳐 주시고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무료로도 많이 혜택을 많이 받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루아침에 이걸 다 배운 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간 거거든요.
네.
그래서 하루는 이거 배우고 한 달은 또 이거 배우고 천천히 천천히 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 자꾸 1년, 2년 쌓였던 게 지금 창업을 이루게 되었는데 너무 앞서가려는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원하는 거, 자기가 뭐가 필요한지 조금 앞만 보지 말고 옆도 보고 내가 뭐가 필요한지 정말 필요한 걸 찾았으면 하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요즘 창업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어서 이런 노하우 잘 기억하셨다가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한 만큼 각오 한마디 들려주시죠.
저는 사실 이제 봉사를 조금 저희 아들하고도 좀 다니다 보니까 이제 좀 많이 배웠습니다. 사실은 처음에 봉사 갈 때는 제가 내가 도와주러 간다고 생각했는데 가다가 보니까 내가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개 나눠드리니까 두 개를 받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들어오면서 내년부터 협약을 하나 했었어요. 옆에 아동복지센터에서 이제 한 달에 한 번 수업을 가겠다.
네.
무료 봉사를 가겠다. 그럼 거기서 애들이 우리 선생님 여기 계시니까 한 번쯤 올 거란 말입니다. 교육받으러.
네.
그러면 어머니가 데려다 주시면 밑에 이제 뭐 시장을 보신다든지 그러면 밑에도 이제 신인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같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그런 매장을 만들고 싶거든요. 같이 나갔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어떠십니까?
저는 앞으로 제가 살고 있는 마산의 특색을 살린 1인용 수산 가공식품을 개발해서 지역의 유망기업으로 성장시킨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당당한 각오를 듣고 나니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데요. 창업을 꿈꾸는 또 다른 청년 상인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멋진 모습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프랭클린 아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해보지 않고는 당신이 무엇을 해낼 수 있는지 알 수 없다. 창업 또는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모든 청년들을 응원합니다. 파워인터뷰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